최근 서울 아파트 전세 평균가가 육억 오천만 원을 넘어섰고 경기도와 서울의 전세 물량은 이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는 등 전세난은 이제 재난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정부의 육이칠 금융정책에 이어 시월 십오일 규제까지 더해지면서 전세 퇴거자금 대출 한도가 일억 원으로 대폭 축소되고 다주택자는 전면 금지되면서 집주인들의 직접 입주가 늘어 전세 공급은 더욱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치솟는 전세 보증금 그리고 엄격해진 대출 규제 속에서 잦은 이사 걱정 없이 내 집처럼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거를 누리면서 미래 가치까지 함께 기대할 수 있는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용인 성복동에 자리한 더 테라스 사십칠입니다. 더 테라스 사십칠은 허그 주택도시 보증공사의 든든한 보증을 통해 임대보증금의 안정성을 완벽하게 확보한 십 년 거주 장기전세형 민간임대주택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주택 소유에 따른 각종 세금 부담에서 완전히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오직 안정적인 보증금만으로 최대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처럼 부동산 정책이 불확실한 시기에는 세금 부담 없이 장기간 안정적인 거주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주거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청약 통장 유무나 주택 소유 여부에 관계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더 테라스 사십칠이 최근 발표된 강화된 대출 규제와는 무관하다는 점입니다. 부동산 대책으로 대출의 문턱이 한층 높아진 이 시기에 이 단지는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금융 여건으로 자금 운용에 훨씬 유리한 위치를 가집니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규제에서 벗어나 이억대 합리적인 보증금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단지는 지금 시장에서 찾아보기 힘든 귀한 기회입니다. 초기 자금 부담에 대한 걱정도 덜어드립니다. 현재 선착순 계약 진행 중인 잔여 세대에 한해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그리고 풀옵션 가전가구, 심지어 이사 지원금까지 전세 보증금 외 입주 시 초기 자금 부담을 획기적으로 낮춰드리는 특별 파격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테라스 사십칠은 용인 수지구 성복동에 자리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사 층, 다섯 개 동 총 마흔일곱 세대로 타입은 투룸, 쓰리룸으로 전세대 테라스가 적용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용인 서울고속도로 서수지 아이씨가 단 삼 분 거리로 진입 출입이 매우 용이합니다. 이를 통해 판교까지 이십 분대, 강남까지 삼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한 압도적인 교통 환경을 자랑합니다. 단지 도보권 내 광역버스 정류장을 통해 강남역, 잠실역 등 서울 주요 지역 및 수원으로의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이마트 수지점, 롯데복합몰 수지점, 신세계백화점 경기점 등의 대형 쇼핑시설과 문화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복동과 신봉동의 발달된 상권을 통해 다양한 외식 및 편의시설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성서초등학교, 신봉중학교, 성복고등학교 등 용인 수지구의 검증된 학군이 인근에 조성되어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더 테라스 사십칠은 특별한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총 마흔일곱 세대를 위한 프라이빗한 주거 공간으로 전세대의 개별 테라스가 제공됩니다. 광교산으로 이어지는 산책로가 단지 바로 앞에 펼쳐져 있어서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숲세권의 여유를 만끽하며 나만의 테라스에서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지가 위치한 성복동과 신봉동 일대에 축구장 칠십삼 개 크기인 약 오십이만 제곱미터 규모의 용인 수지 중앙공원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상협의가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칠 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어 향후 이 일대는 압도적인 녹지 프리미엄을 갖춘 주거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더 테라스 사십칠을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편리하며 가장 오래 거주할 수 있는 확실한 주거단지, 오직 마흔일곱 세대 한정된 이 특별한 기회는 지금 당장 안정적인 전세 주거지를 찾는 분들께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테라스 사십칠에 더 자세한 상담과 분양 사무실 방문을 원하시면 화면 대표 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